도서출판 열린 포구에서 출간한 실전 적천수를 홍보하는 영상을 먼저 보내드립니다. 내 사주 내가 본다. 실전 적천수 에이포형 크기로 사백팔십사 페이지고 전 페이지가 칼라판입니다. 실전 적천수는 어렵고 고리타분한 옛날 명리서 적천수가 아닙니다. 사주의 기초만 아시는 분이라면 누구나 쉽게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. 실전적천수 한 권으로 유튜브에 등장하는 수많은 사주 동영상의 수준을 확인하시고 평가까지 하실 수도 있습니다. 교보문고에서 구입하시기 바랍니다. 미국이나 캐나다에 계시는 분이라면 아마존에서 에스 아이 엘 제이 이 오 엔을 엔터하시고 실전적천수를 만나시기 바랍니다. 도서출판 열린 포구. 안녕하십니까, 라타로입니다. 실전적천수 오백칠십오 회 시간입니다. 정사의 특징 네 번째 시간입니다. 정사는 본래 정이 많고 뜨겁고 따뜻합니다. 그런데 일간 정 옆에 천간 임수가 나타나면 냉정함이 생깁니다. 물론 임수가 오면 정임 합목의 문제도 생깁니다. 정사 옆에 임수가 오면 일간 고유의 정체성이 흐려지는 경향도 있습니다. 좋게 말하면 중화가 된다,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. 정사는 자신을 직접 태우는 일주입니다. 천간도 화요, 지지도 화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일간 정화는 음화입니다. 물론 일지사화도 본디 음화였지만 양화의 노릇을 합니다. 겁재의 노릇을 한다는 것입니다. 겁재가 나를 더욱 힘들게 만들 수 있습니다. 정사는 물을 많이 마셔야 되는 조열한 사주인데 물을 마시지 않고 술을 마시게 되면 곤란해집니다. 몸의 그 컨디션에 이상이 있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정사는 자기관리가 대단히 필수적입니다. 꼭 자기관리를 잘해야 합니다. 정사는 점잖게 보이지만 성질은 살모사보다 더 강합니다.
엄화인 정화와 양화 노릇을 하는 사화가 같이 만나서, 다시 말해서 뭉쳐서 더욱 강하게 되는 모습이 됩니다. 일지 사화가 바로 겁재의 노릇을 하면서 왕이라서 더욱 강해지는 것입니다. <clears throat> 정사는 비교적 형제의 덕이 부족합니다. 일간 정의 겁재인 사화가 내가 부모로부터 가져오지 못한, 못한 것을 모두 다 가져가 버립니다. 일간 정화는 자신이 무엇을 부모로부터 가져와야 되는지도 모르지만 사화는 부모에게 남아있는 모든 역량을, 지적인 역량 혹은 경제적인 역량을 전부 다 가져가 버립니다. 그러니 겁재인 사화가 나의 부모의 모든 것을 빼앗아 가버리지만 일간인 정화는 내가 무엇을 빼앗겼는지도 모르는 상황이 되어버립니다. 내 부모의 모든, 나의 모든 것이 아니라 사실은 내 부모의 모든 것을 빼앗아가는 겁재는 사실은 내 것도 빼앗아가는 모습이 됩니다. 외부에서, 그러나 외부에서 관성이라는 충격이, 관은 정화의 관성은 수입니다. 수가 나타날 때는 겁재는 나를 필사적으로 도와주는 모습을 보입니다. 그러니 내 형제를 내가 겁재라고 해서 탓할 일도 아니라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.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